안녕하세요. 전국 이백육십 개 이상의 매장과 육십구만 명의 네이버 카페 회원들과 함께하는 옆커폰의 윤지입니다. 요즘 물가 상승에 수수료 부담까지 겹쳐서 자영업자들이 많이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습니다. 뉴스에 따르면 지난 일 년 사이 십오만 개가 넘는 매장들이 문을 닫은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이는 코로나가 터진 해보다 더 많은 숫자라고 합니다. 대중매체의 상권 분석을 한번 해본 결과 줄곧 이백이십오만에서 이백삼십오만 개를 유지하던 매장 수가 올해 들어 이백이십만 개까지 줄었다고 합니다. 일 년 새 십오만 개, 코로나 시기였던 이천이십일 년보다도 오만 개가 줄어든 것인데요. 지난해 폐업을 신청한 자영업자들은 백만 명으로 자영업자 비중은 사상 처음으로 이십 퍼센트 아래로 떨어졌다고 합니다. 자, 그렇다면 먼저 무인 창업에 대해 한번 살펴볼까요? 요즘 우리는 비대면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인지 이제는 흔히 무인 가게들을 볼 수가 있는데요. 무인 카페, 무인 아이스크림점, 무인 옷가게, 무인 꽃집 등 정말 다양한 무인 점포들이 생겨나고 있습니다. 무인 점포는 사람이 없어도 자동으로 운영되는 시스템이라 창업을 꿈꾸는 사람들에게는 혹할 만한 창업이라 생각이 듭니다. 특히 인건비도 안 남는 자영업의 현실 속에서 인건비를 절감할 수 있는 부분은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모르는 부분이 있는데요. 사실 무인 점포는 어떻게 보면 사람이 근무하는 현장보다 더 신경 써야 할 게 많습니다. 계산을 하지 않고 물건을 훔쳐가는 도둑들은 흔하고 취객이 와서 구토나 노숙자들이 취식을 하거나 변을 보고 도망가는 사람도 겪었다는 다소 충격적인 기사들도 보셨을 텐데요. 이천이십이 년 기준 무인점포 절도 신고 수는 육천 건이 넘고요. 절도를 해도 잡지 못하는 경우가 많아 손해는 온전히 점주의 몫이 됩니다. 절도범을 잡더라도 대부분 소액 절도인 만큼 손해보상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는 경우도 빈번하다고 하는데요. 무인 창업이라고 해서 가게를 관리하는 시간 외에는 편히 쉬거나 다른 직장에서 일을 하며 투잡으로 쉽게 돈 벌 수 있는 건 아닌 것 같더라고요. 오히려 계속해서 씨씨티비를 확인해야 하고 예상치 못한 상황이 발생하면 법적 분쟁까지 이어질 수 있는 경우가 빈번한데요. 또한 삼백육십오 일 이십사 시간 내내 운영이 되다 보니 전기료도 상당한 부담으로 다가오고 점주가 상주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관리 부족으로 예상보다 지출이 훨씬 늘어날 위험도 있습니다. 무인 창업은 재고 관리부터 키오스크 고장, 도난, 분실, 상품 진열까지 가게에 상주하고 있지 않아도 신경 써야 할 부분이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게다가 요즘엔 무인 매장이 너무 많이 생겨서 경쟁도 꽤 심한 편이라고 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오월 기준 무인 점포 수는 십만 개 이상을 달하고 있는데요. 아마 인건비 상승으로 무인 점포가 점점 많아지는 추세인 것 같네요. 특히 아이스크림 무인 점포의 경우 이미 포화 상태에 가까워지면서 폐업률이 최대 사십 퍼센트에 이르는 것으로 조사되고 있습니다.
게다가 많은 분들이 무인 창업을 소자본으로 시작하려고 하실 텐데요. 실제로 창업 비용을 확인해 보니까 생각보다 소자본 창업이 아니더라고요. 프랜차이즈 브랜드에 따라 초기 창업 비용은 달라질 수도 있지만 브랜드 가맹비, 매장 규모, 입지도 따져야 하고 인테리어 비용, 재료 물품비, 보안 시스템이나 키오스크 사용료 등등 추가적인 옵션을 다 따졌을 때 창업 초기 비용으로만 본다면 소자본으로 시작할 수 있는 간단한 사업은 아닙니다. 그렇다면 무인 카페를 예를 들어 말씀을 드릴게요. 기본적으로 카페 머신기, 집기류와 같은 장비 비용 이천만 원, 일반 십이 평 매장 기준 인테리어 비용 이천만 원대 초반, 냉난방, 수도 전기 같은 추가 공사비 칠백만 원, 상가 임대 비용과 기타 비용을 합해서 대략 천오백만 원에서 천팔백만 원 사이라고 쳤을 때 무인 카페 창업 비용은 예산이 거의 칠천만 원 가까이가 됩니다. 하지만 여러분, 이 견적은 브랜드 창업 기준이 아닙니다. 개인적으로 차리는 것만 해도 최소 칠천만 원이 필요하다는 얘긴데요. 물론 앞서 말씀드린 대로 입지나 규모에 따라 예산 비용은 달라질 수 있지만 과연 이렇게 창업을 해서 매출이 잘 나올 거라는 보장이 있을까요? 제 생각에는 너무 리스크가 큰 창업이라 보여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턱대고 요즘 무인 창업이 잘 된다더라 하는 말만 믿고 절대로 창업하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 쉽게 보고 도전하려고 했던 무인점포 창업. 그렇다면 옆커폰은 어떨까요? 제가 옆커폰 창업과 비교해 드릴게요. 먼저 창업 시 가장 중요한 창업 비용이죠. 먼저 요즘 가장 인기가 있는 무인 문구점 기준으로 비교를 해보자면 대체적으로 열 평 기준 육, 칠천만 원 정도의 예산 비용이 든다고 하는데요. 옆커폰은 얼마일까요? 옆커폰은 창업 시 초기 인테리어 비용과 가맹비 포함 예산 비용은 천오백만 원 정도인데 현재 진행 중인 할인 혜택으로 가맹비 오백만 원에 진행이 가능합니다. 옆커폰은 전국 이백육십 개 이상의 매장을 보유한 대형 프랜차이즈 매장으로 동네에서 옆커폰 매장을 한 번쯤은 보셨을 거예요. 옆커폰은 이미 휴대폰 시장에서 검증받은 브랜드로 이번 아이폰 십육 사전예약, 본사 집계 기준 아이폰 십육 사전예약 실적이 일만 대를 달성하였고 판매점에서 따로 진행한 건과 합친다면 일만 대 이상의 판매를 이루었습니다. 사전 예약이 끝난 지금 현재에도 아이폰 십육 개통 상담이 본사에만 하루에도 이삼십 건씩 들어올 정도로 소비자들의 신뢰를 꾸준히 얻고 있는데요. 사실 휴대폰 판매 한 건당 판매 수당이 삼십만 원에서 오십만 원 사이인데 이렇게 옆커폰이 인기 있는 이유는 본사의 마케팅 능력이 아닌가 싶네요. 그리고 특히 옆커폰 창업의 최고 장점은 원자재 비용이 영 원이라는 점인데 옆커폰은 위탁 판매 형식으로 운영이 되기 때문에 재고를 쌓아두거나 남은 악성 재고의 손해를 보는 일이 없습니다. 그만큼 창업자분들에게는 재고 부담이 없어 운영할 수 있는 큰 메리트가 되는 거죠. 그리고 앞서 말씀드린 대로 가장 심각한 폐업률, 옆커폰은 어떨까요? 옆커폰 성지의 폐업률은 오 퍼센트 미만입니다. 그것은 옆커폰의 창업자분들에게 안정성과 신뢰를 주는 브랜드라는 걸 확실히 보여주는 지표겠죠.
세상에 쉬운 일은 없다 이런 말이 있잖아요. 그래도 나는 조금 부담 없는 창업을 원한다 하시는 분들께는 옆커폰 창업을 추천드리니까요. 꼭 한번 고려해 보시길 바랄게요. 모두 성공을 꿈꾸는 창업, 저희 옆커폰이 응원하겠습니다. 만약 옆커폰 창업에 대해 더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바로 문의해 주시면 친절하게 알려드릴게요. 이렇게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저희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그럼 지금까지 윤지였습니다. 안녕!